네, 스님들 안녕하세요. 십오 일 어, 광복절 하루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마침 오늘 또 당직이어서 아, 시간이 돼서 어, 영상을 좀 찍습니다. 어, 오는 주일에는 공과도 일단 준비는 했어요. 그리고 어, 공과가 여건이 되면 다 하면 좋겠는데요. 또 또 성경 퀴즈 같이 좀 맞춰보면서 해설하는 그런 시간을 반별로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주일에 나누었지만 간략하게 혹시 못 오신 분들 어, 위해서 먼저는 이제 주일에 나눴던 내용을 잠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복습 퀴즈 문제집까지 한번 어, 답안을 맞춰보고 해설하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간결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주일은 갈라디아 사 장 말씀입니다. 제목은 종이 아닌 아들이라고 하는 제목이고요. 보시면 유업을 이을 자라고 해서 그 아들이면 상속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렸을 동안에는 그 자격이 아직 안 돼요. 어렸을 때에는 종과 다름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이를테면 뭐 성년이 되기까지, 뭐 우리가 상속 그 상속에 대해서 우리 수련회 때 써보지 않았어요? 어떤 조건들을 우리가 <laughs> 내걸었는데 아버지가 저- 내건 조건 정한 때까지는 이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다 이렇게 합니다. 이러한 예를 들면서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했다라고 말을 꺼내요. 그런데 어떤 정한 때, 특별히 여기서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겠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별한 때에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특별히 여자라고 하는 표현을 굳이 쓴 이유가 있죠. 창세기 십오 장, 아니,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반영하는 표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기 위해서, 어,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육 절 이하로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종이 아니라 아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종처럼 살지 말고 아버지의 아들로 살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 특별히 성령을 가리키는데 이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종일관 육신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을 따라 살 것이냐. 근데 그 성령은 결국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성령이거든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열매를 맺죠. 특별히 결국 핵심은 사랑입니다.
특별히 이웃사랑. 그래서 이후로는 종이 아니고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본문인데 이거랑 연결 지을 수 있는 공과가 몇 개 안 나와서 제가 딱 하나 정했습니다. 청소년 주일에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다루고 있어요. 백삼십 쪽에 있는 내용인데 거기서 요점이 뭐냐면 어린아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임을 깨닫자. 적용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청소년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자, 뭐 이런 내용인데요. 이 연결고리를 보시면 이제 갈라디아서 본문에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얻을 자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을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어, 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는 갈라디아서, 뒤에는 누가복음, 이렇게 좀 연결을 두 가지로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속량받고 아들의 명분을 얻어서 그 아들의 영을 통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 그래서 우리는 종이 아니라 아들이고 아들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다. 어, 그리고 그 어린아이와 같은 자에 대한 누가복음 말씀 특별히, 어, 그 받아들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그러니까 의존성도 있고요. 순수성도 있고요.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는, 어, 이것이 좀 연결이 느슨하지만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어, 공통 분모를 가지고, 어, 이렇게 좀 연결을 지어서 설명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는 복습 퀴즈입니다. 총 열 문제를 준비했고요. 아이들이 풀 퀴즈는, 어, 한 바닥이에요. 한쪽에, 어, 다섯 문제씩 이렇게 한 장으로 아이들이 풀 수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어, 먼저는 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laughs> 열 문제 제 맘대로 의미를 냈습니다. 요한복음에 국한해서요. 특별히 저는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구절이 몇 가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심 주제들을 중, 어, 바탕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 기록 목적을 담고 있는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 문제를 낼 때 제가 최대한 아이들이, 어, 이 문제를 읽는 것부터가 학습이 되게끔, 어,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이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다. 그러니까 이 책이 기록된 표적들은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 많은 것들 중에 골랐는데 그 목적이 여기 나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두 가지 목적이 있죠. 자, 이것을 우리가 읽었으면 아래 일 번 문제. 자, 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두 부분으로 나누면 십이 장까지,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를 구분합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흔히 표적의 책, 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도구라고 했죠, 표적을. 그러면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어떤 책이라고 불릴까요? 일 번 사랑의 책. 어, 좀 아니죠. 생, 생명의 책, 은혜의 책. 정답은 이 번입니다. 제가 이것을 설교 중에 적어도 세 번, 네 번은 언급을 했던 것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대부분의 요한복음의 주석가들이 이러한 구분으로 어, 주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니까 어, 일반적인 상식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번 문제는요. 어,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셨는데 특정 목적에 따라 선별된 표적들이 기록이 되어 있다. 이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는 표적은 무엇이냐? 기억나시나요? 이 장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유대교 예식에 따라, 정결 예식에 따라 돌 항아리에 어, 여섯 개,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 개, 그것을 들어있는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 사실 이 객관적인 사실 이 정도의 퀴즈는 유년부, 초등부 그 정도만 해도 되는데 더 나아가야 되는데 어, 좀 낮췄습니다. 사실은 새롭게 하시는 유대 옛 정통과 어, 예식들을 갱신하고 대체하고 새롭게 하시는 의미가 어, 가나 혼인잔치뿐만 아니라 성전의 철폐와 새롭게 하심, 새 성전이신 예수님, 그리고 어, 랍비 제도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선생이 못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 그리고 어, 거룩한 우물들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은 이 장부터 사 장까지 가나 사이클이라고 하는 본문 안에 다, 다뤄지는 주제들이죠. 그걸 내가 하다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가 나올까 봐 <laughs> 피했습니다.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은 십일 장에 나오는 일이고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는 육 장에서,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것은 구 장에서 나옵니다. 이런 표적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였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도구로서 이 표적을 행하신 거죠. 자, 세 번째, 어, 쉽죠. 기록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어, 이 이십 장 삼십일 절을 그냥 보고 적으면 되는 거예요. 믿게 하려 함, 얻게 하려 함. 특별히 뭘 믿게 하려 하냐 구체적으로 쓸 수도 있겠죠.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 이 두 가지의 내용을 믿게 하려는 의도로 기록되었다. 또 그를 믿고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목적으로 기록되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믿게 하려 함, 얻게 하려 함, 요것만 써도 맞는 것으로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하나만 맞췄다? 그러면 이제 뭐 오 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열문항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사 번 아래 보기를 참고해서 밑줄 친 부분에 공통으로 들어갈 낱말을 적어보세요. 자, 공통으로 들어갈 낱말이에요. 공통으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어, 요거는 그래도 어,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것도 짝짝이로 앞에 건 맞추고 뒤에 건 틀렸다 이러면 오 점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요한복음에서 보시면 다른 등장인물들의 고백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 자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하는 구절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이게 지금 그거죠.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고 나다나엘이 얘기했고 마르다가 얘기했고 그리고 예수님 스스로도 어, 자신의 아들됨을 주장하는 구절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누구시냐라고 하는 그 기독론과 관련된 주제여서 넣어봤고요. 오 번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직무, 삼중직이라고 부릅니다. 어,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임금으로서 이 왕적인 역할도 하시고요. 제사장, 다리 놓는 사람들로서 어, 제사제도, 죄와 관련된 문제를 다루시는 역할도 하시고 또 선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의 직무도 다 수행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를 기다렸죠. 이것을 우리가 다윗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배웠, 배웠는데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하는 어, 내용을 배웠죠. 근데 이번에 메시아와는 구별된 칭호가 아니라 같은 칭호입니다. 다만 이것은 헬라어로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의 의미이고 메시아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어, 기록된 거죠. 그래서 이 해설 부분을 보시면 일 장 사십일 절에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다. 아람어 사용자 혹은 히브리어 사용자들에게는 메시아가 더 친숙한데 이것이 이제 헬라권으로 그 당시에 공통어였기 때문에 전파되었을 때는 번역이 필요했던 거죠. 메시아가 뭔 뜻이야 했을 때 그리스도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더 익숙하잖아요. 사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훨씬 더 익숙하답니다. 그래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 요한은 계속해서 이것을 풀어 설명해주는 모습을 보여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육 번, 칠 번 문제는 이 구절을 읽고 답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우선 일 번. 어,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 받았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딱 떠오르는 구절이 있어요. 시은이가 했던 말씀이 생각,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어, 이거 창세기 아닌가요? 잘못 펼친 줄 알았다고. 정답은 창세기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의도적으로 암시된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제가 왜 의도를 했는가? 그 다음 문제가 중요한데요. 세 본문이 공통적으로 드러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 맹인에게, 시각장애인에게 어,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십니다. 이거는 장애인 학대가 아니라 그랬죠. <laughs> 오늘날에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밝은 눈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진흙을 이겨라고 하는 표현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부활 이후에 닫힌 문을 뚫고 들어오신 예수님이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이 공통적으로 드러내는 이미지, 사실 이것만 봐서는 알 수 없을 수도 있는데 어, 설교 말씀을 <laughs> 셋 중에 어디라도 잘 들었더라면 어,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친절하게 힌트도 주었습니다. 다 참조는 힌트예요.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생명이 되니라. 첫 창조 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정답은 무엇입니까? 새 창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으로서 창조 사역에 함께하신 분이시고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소개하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 백성 가운데 새로운 창조 사역을 일으키시는 분이다. 이것이 제가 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팔 번 성령의 또 다른 이름은 무엇이고 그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너무 잘 기억하시라 생각합니다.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보혜사 바로 나와 있죠. 사실 떠먹여주는 문제인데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무엇을 하신다고 합니까? 가르치고 그리고 생각나게 하는데 특별히 아무 상관없이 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가르침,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이렇게 한정을 지어주면 더 좋겠죠. 그러나 어, 만약에 이걸 빼먹더라 하더라도 이거 가르치고 생각나게 한만 쓰더라도 맞는 걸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설을 보시면 성령은 이제 파라클레토스라고 했죠. 사실 요한 일서에서는 대언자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직역하면 곁에 파라, 서서 돕는 자, 에, 플레토스는 부름받은 자라고 했는데 결국은 위로자, 변호자, 안위하는 자, 로스역 말씀을 드렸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성령의 중요한 역할은 제자들이 가르치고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는, 기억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보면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어, 제자들이 기억을 해요. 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 성경 말씀을 기억나게 해요. 특별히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성경 말씀을 따로 떼지 않죠. 이 장 이십이 절에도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했을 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사실 살아나신 후에야, 이때 성령을 받은 후에죠. 성령을 받으라 한 이후에 기억을 해요. 이 말씀하신 걸 기억하고, 자 보세요. 성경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 이 믿음의 작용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성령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 십육 절 말씀에 처음에 제자들은 깨닫지를 못했었는데 언제 깨닫습니까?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 깨닫게 된다. 생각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영광을 얻으신 후, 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시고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구 번 문제. 자, 진짜 거의 나왔습니다. 에고에이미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일곱 가지의 자기 계시가 있는데요. 이 중에 다 쓰라 그러면 어렵죠. 그래서 제가 <laughs> 머리를 쓴 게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 야, 이 두 글자만 맞추면 된다. 이렇게 제가 <laughs> 난이도를 굉장히 낮췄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것을 한번 좀 볼 수 있도록 다 한번 써봤고요. 이 속에서 생명, 예수님의 생명, 요한복음의 중요한 주제가 생명이에요. 생명 많이 나옵니다. 생명의 떡, 부활의 생명이니, 진리의 진리의 생명이니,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한 번이라도 조금 더 생각하면 좋겠고요. 마지막, 예수님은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뵙기를 원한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 여기서 영광을 얻을 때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때를 가리키는 것일까? 이게 질문입니다. 그냥 쓰라 그러면 어려울 수 있어서 또 참고 구절 힌트를 또 달아두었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자, 여기서 보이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떨어져 죽는 겁니다. 죽, 죽음, 죽음이 암시되어 있죠. 죽음, 여기 이제 바로 나와 있고 많은 열매를 맺는다. 땅에서 들리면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들리면, 땅에서 들리는 십자가에 들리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였다. 이렇게 이 정도 힌트를 줬으면 어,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들었다라면. 그래서 이 해설을 좀 보시면 비참한 즉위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영광을 얻을 때, 즉 왕의 자리에 오르는데 어떤 왕의 자리에 십자가에서 달려 들리는 그런 참 이중적 힙소동사 들리다라는 표현이 이중적인 의미를 가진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 맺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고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사실 삼 장에서부터 이미 어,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암시가 됐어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목적으로. 그래서 하나님 독생자를 주셨다. 여기서 주셨다는 것은 그냥 건네준 게 아니라 죽음에 내어주신 거죠. 어, 지난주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 그 디도미 동사입니다. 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야 내가 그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어, 이후에 뭔가 깨닫게 되는 일이 많죠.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는데 어제 인자가 들려야 하랴 말았냐. 이 말을 이해한 거죠. 영원히 계신다와 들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상충되는, 반대되는 말로 이해를 했다는 겁니다. 마지막 십구 장 이 절 삼 절 십팔 절 십구 절 보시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요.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어요. 이 왕족들이 입는 옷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조롱하는 아이러니죠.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그것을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봤습니까? 히브리어, 라틴어, 로마어, 헬라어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을 특별히 요한복음의 저자만 기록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야, 혼인잔치에 참석한 사람만이 아니라 온 사람을 위한 그 잔치를 베푸시는 메시아적인 잔치를 베푸신 예수님, 세상의 구주, 사마리아 수가성의 그 야고보의 우물물, 그 물만 마시는 사람들을 넘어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데 세상의 구주로서 온 세상에 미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구원의 효력에 대해서 말씀을 했다면, 여기서도 유대인의 왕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온 세상의 왕으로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문제로 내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어려울까 봐 다 지웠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했습니다. 이상으로 해설을 마쳤고요. 긴 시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일에 공과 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